카러플 공략 채널 겜마공 구독. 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이번에도 중국 카러플 소식인데요. 이런 식으로 1시간 전에 따끈따끈한 공지가 올라와서 새로운 소식을 전달드립니다. 자, 시즌 16 네모 테마의 신규 카트바디 소식인데요. 이렇게 생긴 카트바디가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컴퓨터 카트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마 뭔지 아실 거예요. 바로 제니스라는 카트죠. 크롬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구글 렌즈를 통해서 검색을 해볼 수가 있는데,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제니스 9 이라고 설명이 나오고, 제니스 9 나무위키 문서를 보면 2016년에 지오 엔진으로 출시가 됐던 과금 카트였는데, 중국 카트라이더에서는 1년 뒤인 2017년에 블록 제니스 9 이라는 카트바디가 나왔고, 한국 카트에서도 2018년에 나온 카트인데, 설명을 보면 네모 세상을 만나 블록 제니스로 탄생을 했다 라는 거를 보면 이 카트의 이름은 블록 제니스라 불러도 되겠죠. 실제로 생긴 것도 똑같죠. 그래도 생김새는 다음과 같고, 옆모습, 뒷모습 이렇게 생겼고, 여기 설명을 보면 드리프트 파워, 그리고 끌기 파워, 기본 파워 같은 것들이 검은 딱정벌레를 완전히 능가했다고 하는데, 검은 딱정벌레가 이번 시즌 11에 출시 예정인 대장카트 블랙비틀을 뜻하는 것 같은데, 블랙비틀보다 끌기 파워나 기본 파워 같은 것들이 스탯이 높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1월 7일 시간의 상점을 통해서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시즌 16에 나오는 시간의 상점 카트가 시즌 11에 나오는 대장급 카트랑 스탯이 비슷한 셈이니까 5시즌 전의 카트랑 비교를 하는 게 <laughs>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참 대장급 카트의 수명이 굉장히 긴 걸 알 수 있고, 1분 정도의 테스트 드라이브 영상이 있는데 이거는 블랙비틀이랑 성능을 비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왼쪽이 블록 제니스고 오른쪽이 블랙비틀. 근데 속도 차이를 볼 수 있어요. 얘는 부스터를 썼을 때 최고 속도인데 또 똑같은 것 같죠? 거의 비슷하죠? 강화를 해도 속도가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정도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이거는 블랙비틀이 대단하다 해야 될지 블록 제니스가 <laughs> 성능이 낮다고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속도는 거의 비슷하고 부스터 지속시간도 2.95초로 똑같은 모습을 볼 수 있고, 얘네도 그래도 나름 상세하게 비교를 하네요. 이번엔 출발 부스터를 보는 것 같은데 출부는 <laughs> 약간 빠르다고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늘은 시즌 16의 시간의 상점으로 출시될 블록 제니스라는 카트바디의 출시 소식을 살펴봤는데 속도가 거의 블랙비틀급이면 별로 메리트가 없겠죠? 얘는 시즌 16에 나와가지고 별로 인기가 많을 것 같진 않은데, 아휴, 이런 거 좀 그냥 무료로 풀어주지. 자, 아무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의 공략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 게임마스터의 공략 채널, 게임마스터의 공략 채널.
겜마스터의 공략 채널 겜마공TV 구독!
야호.